야 아이리.
우리가 오늘 할 게 이 아이 정도였거든요. 근데 지금 조금 색깔이 덜 빠져서 이 정도 해도 될 것 같은데.
빠질 때 색깔.
어, 네, 비슷하게 빠져요. 그레이로 빠지는데 어두운 그레이. 원래는 이렇게 빠졌다고 치면. 괜찮아요? 네. 잠깐만 계세요.
네.
이게 안 따가워요?
네, 네, 괜찮아요. 근데 뭔가 하얀 느낌?
다행이다. 아유, 다행이다. 많이 안 따갑나 보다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소 눈보라님 별풍선 다섯 개 감,
아, 색 빠져가지고 별로 안 예쁠 것 같은데. 아쉽다. 아까 진짜 예뻤는데. 아이, 이거 라벤더 색깔.
다섯 개 감사합니다.
머리가 이게 탈색 두 번 했어요.
색
개 감사합니다.
탈색 두 번 하고 여기 끝에가 상해가지고 염색이 안 먹었어.
쏘대장 하트님 별풍선 다섯 대장 조이 한번 해줘 캡처할래?
다음 주에 한 번 더 가기로 했어. 아, 맞아!
잘 어울려 성이랑 깔맞춤했네.
맞아, 상이랑 깔맞춤 한 거임. 보라 색깔 티셔츠랑 셔츠랑 깔맞춤 했어.
입니다. 와 진짜 너무 이뻐요.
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이게 빠지면은 그레이 색깔로 빠진대요. 사실 막 크게 바뀐 건 아닌데 이게
가끔 정신함.
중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원래 사실 염색이란 게 처음 색깔보다는 빠졌을 때 색깔이 봐야 되거든요.
정윤이 닮았다. 흑염 소 님 별
윙크! 그래서 이거 빠지면은 약간 밝은? 이거보다 더 밝은 그레이 색깔 나오는데 원래 처음에 제가 애쉬 그레이 해달라 했는데 차라리 이거 어울릴 것 같다고 이거 하면은 빠졌을 때 그레이로 어차피 빠지니까 두 번, 두 가지 색깔 할 수 있잖아요.
소 하프원님 별턱 개 감사합니다. 아 야이유. 소 눈보라님 별풍선 개 감사합니다. 색깔이 보라색 회색 갈색 섞인 것 같아.
이게 이쁜 것 같아, 색깔.
야 아이리.
여기 색이 빠졌어요.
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클리닉 한다고 머리 바르고 나서 헹궜는데 색깔이 바로 빠져버렸어.
섹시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시적이네 아주.
아유. 그 다음 주에 또 해준대.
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거기서 음료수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녹차라떼 두 잔이나 먹었어.
쏘대장 러버님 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 제가 열두 시 사십 분부터 딱 시작해서 진짜 거의 일곱 시쯤 끝났거든요.
와 물결표 물결표 물결결표 물결표 염색하니 키 거의 백칠십 키키키키키키키.
그리고 보색 샴푸도 사고 보라색 샴푸.
감사합니다. 너무 이뻐서
보라색 샴푸인데 몰라 그게 색깔이 이게 계속 좀 유지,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.
신게 감사합니다. 청순해 보여요 대장.
나 이거 염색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다음에 뿌염을 하러 가잖아요. 이게 점점 빠지면서 일주일 정도 뒤에는 밝은 회색이 되는데 그때 한 번 더 이 색깔이 여기가 끝에 빠져가지고 아쉽다고 한 번 더 덮어준다 했거든요. 그래서 다음 주에 가서 이 색깔로 한 번 더 덮을 것 같아. 한 번 더 덮고 그 다음에 뿌염 자랐을 때 그땐 또 색이 다 빠지겠죠? 요만큼 자랐을 때 그때 미용실 가서 뿌염하고 뿌염하면서 전체 탈색 한 번 더 해. 그냥 제가 화이트 블론드를 하고 싶었단 말이야. 근데 화이트 블론드를 못한대 지금. 그거, 그거래요.
대장 유전자가 머리카락에 몰빵인가봐 튼튼하네.
나 머리카락 진짜 튼튼해서 탈색할 때도 그렇게 많이 안 아팠어.
여기도 여기도.
나 머리카락 진짜 굵어서. 근데 나는 굵어서 안 좋은 게 뭐냐면 원래 탈색을 두 번 하면은 되게 밝아요. 밝은데 나는 다른 사람 한 번 탈색한 색깔이 난 두 번 탈색한 머리. 근데 나보다 더 튼튼한 사람도 있대. 그 사람은 보통 뿌리가 탈색이 더 빨리 되거든요.
약간 조스바 머리네.
조스바 머리? 조스바색? 아 살짝. 아 맞네 맞네. 살짝 색깔도 오묘해가지고 지금 노란 색깔도 보이고 약간 회색빛도 나고 보라빛도 나.
지니뮤직님 별 감사합니다. 게 좋아. 의사가 난 머리색 이쁜데 거기서 더 빠진다는 거지 대장.
응! 맞아 맞아. 한 삼 일이면 빠지지 않을까.
상쿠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 일주일?
색 빠지면 더 하얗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대장.
응! 하얗게 밝아져 점점점. 이게 어둡게 더 덮은 거라서 점점점 밝아지는데 약간... 약간 연보라빛? 좀 더 하얀 거에 가까운 그런 색깔로 빠진대요. 근데 좀 어두워. 아 근데 오늘 되게 많이 돌아다녔어.
소, 제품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오늘 뭐 했냐면은 <laughs>
삼. 오늘 염색은 마음에 들어.
어 이게 염색을 하면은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검은색 머리였을 때 대충 말리고 나가면 아 머리 그냥 덜 마른 사람이었거든요? 근데 탈색하고 염색하고 머리를 덜 말리고 나가면 살짝 약간 간지나. 뭔가 똑같이 했는데도 뭔가 꾸안꾸 느낌으로 좀 간지가 나. 스타일리시해 보여. 아 약간 wet한 약간 일부러 젖은 머리, 젖은 머리 스타일.
짱 하트님 별풍선 구십구 개 감사합니다.